23번 거기 체크한 이유가 세 명이서 자기 자리 할까? 세 명이 전부 다 자기 자리 아닌데 앉는 경우. 기억나? 기억해야지. 두 가지죠. 그러니까 A, B, C가 원래 자기 자리라 그러면 B가 오고 C가 오고 A가 오고 그 다음에 C가 오고 B 못 오니까 A 오고 B 오고 세 명은 두 가지다. 그래서 네 명은 몇 가지냐 그러면 9가지였고 다섯 명은 수용도를 하나 해보거나 아니면 뭐 포함 배제 원리 빼고도 하고 빼고도 하고 44가지다. 자, 이런 형태의 기억인데 여기에서 문제를 읽어보면 4명의 학생이 있는데 라고 했으니까 이쪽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잖아. 이 문제가 만약에 그냥 A, B, C, D가 책을 섞어놓고 임의로 한 것이 가져가는데 이 부분 말이 없었다면 아마 그냥 자기 책 아닌 거 다 가져가면 9가지가 우리가 원하는 경우였을 거 아니야. 그렇다면 우리는 이 9가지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볼까? 원래 4명이서 책 섞어놓고 자기 책, 그럴 때 A, B, C, D가 자기 자리다. 그러면 첫 번째로 이 9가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여기는 A가 오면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스몰로 표현할게요. 책이다 그러면 B가 오는 경우, C가 오는 경우, D가 오는 경우를 우리는 수용도로 계산을 해보겠죠. 그래서 9가지가 나오게 해서 요거 해보면 여기에서 3가지, 여기에서 3가지, 여기에서 3가지 이런 형태로 직접 해보면 수용도가 나올 텐데 이 중에서 문제가 요구하는 게 뭐냐 그러면 D가 먼저 A를 선택했을 때, 아 이거 반대로 할 걸 그랬나? 반대로 A가 D를 선택했을 때 막 적은 게 이거니까 그렇게 바꿔 생각을 해보자. A가 D 교재를 선택을 해버리면 남은 경우의 수는 3가지다. 마찬가지로 D가 A를 선택하나 A가 D를 선택하나 D가 A를 선택했다. 책을 D가 선택했다. 아, 이걸 사람으로 보면 되겠네. 얘가 스몰이 사람, 여기 large A, B, C, D를 책 이러면 문제랑 똑같네요. 맞죠? 라지라는 책을 펼쳐놓고 사람이 가서 줄을 서. 근데 A라는 책 앞에는 small d라는 사람이 섰어. 그렇다면 D가 A 교과서를 선택을 한 상황이 되겠죠. 그럼 수용도로 보면 우리가 원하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느냐 그러면 나머지 세 학생이 아무도 자신의 교과서를 선택하지 못하는 경우의 수가 세 가지가 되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분자 개념이 되는 거죠. 그러면 분모는 뭘까? D가 A 선택했으니까 남은 것은 300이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서 생각을 해보면 아이고, 웬 예상치 못한 검은색이. 그래서 답은 3팩 중에서 여기에서 분자 3가지다. 2분의 1이다. 이런 형태로 문제를 풀자라는 이야기였죠. 좀 복잡해 보이지만 문제의 양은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요. 우리가 많이 풀어보던 이런 부분 중에서 이게 뭐지? 총 4명인데 A책을 D가 먼저 가져갔다고? 그럼 우리가 이 4명에 대한 수용도 문제 중에서 한 경우, 세부적인 한 경우 이야기하는 거구나. 분자가 그래서 3가지겠구나. 그러면 한 책은 먼저 가져갔으니까 분모는 3팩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확률은 2분의 1이 되고 여기에 뭐 2, 1 이렇게 하면 답은 30 이렇게 볼 수 있겠죠.